우리는 시간이 많지 않습니다. 제가 단 이 분 만에 여러분들께 영화과 입시 정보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면접에서 많이 하는 실수 베스트 삼입니다. 자, 첫 번째, 빨리 대답하려고 하지 말아라. 이 모든 질문에 빛의 속도로 대답하려고 하다가 이 대답의 퀄리티가 좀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그렇게 하다 보면 무엇보다 이 준비한 대답과 아닌 대답의 격차가 너무 벌어집니다. 막 준비한 대답은 빛의 속도로 막 대답하다가 전혀 예상치도 못한 질문이 딱 나왔을 때 어? 하고 이제 얼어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매력이 좀 떨어지게 되겠죠. 자, 오히려 모든 대답들을 다 잠시 멈춰서 음 하고 고민하는 느낌을 준다거나 아니면은 그 교수님과 잠깐 있을 때 진짜로 고민하다가 있는 그 침묵의 시간, 그거를 이제 불안해하지 마십시오. 자, 두 번째, 질문을 좀 들어라. 이 주-, 질문을 막, 막 대답을 막 이만큼 준비해가지고 나 이것도 꼭 대답해야 되고 이것도 막 무조건 대답해야지 매력적인 학생으로 보일 거야 라고 그런 생각이 좀 매몰되어 있으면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. 자, 질문의 의도 자체를 파악하지 못하게 되는데 예를 들어서 이건 지금 실제 사례입니다. 자, 자네는 영화 말고 다른 예술 분야 중에 뭐 좋아하나 이렇게 물어봤는데 저는 시나리오 쓰는 걸 좋아해서 생각이 날 때마다 제가 영화 만들 거 소재로 써놓은 그 소재 노트를 가지고 있습니다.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영화 외 다른 예술 분야 중에 뭘 좋아하냐고 이렇게 다시 되묻는 케이스들이 있었습니다. 자, 요거는 면접관이 느끼기에도 학생이랑 소통하는 느낌이 안 나요. 그래서 질문의 의도가 무언지를 잘 파악해보자. 이게 중요합니다. 자, 지금 시간이 많이 아, 흘러가고 있는데 자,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. 자, 완벽한 사람을 뽑는 것이 아님을 인지하라. 자, 완벽한 대답을 하려고 막 모르는 걸 막 지어서 얘기하려고 하고 어떻게 해서든지 막 말을 잘하려고 거짓말을 하면 그게 다 티가 납니다. 왜냐면 교수님들은 생각보다 이 연륜이 있기 때문에 다 보입니다. 예, 그래서 대답 하나도 제대로 이제 못하거나 삐끗 했다고 절대 그거 하나 때문에 떨어지지 않는다. 이런 것을 좀 아시는 게 중요하고 때로는 어, 뭐 잘 모르겠습니다 라고 한 친구들도 붙습니다. 실제로 그렇습니다. 그러니까 그거 대답 하나보다는 이 전반적으로 면접이 진행되는 동안 쭉 대답했던 그 모든 것들을 다 합쳐져서 매력적으로 느껴지게끔 하는 게 훨씬 중요하다라는 거죠. 그래서 이 솔직하고 진솔한 대답들이 차라리 허황된 거짓말보다 훨씬 낫다.